여러분, 패치 후 윈스턴 떡상하고 있죠? 하지만 윈스턴이 어려워서 들지는 못했고 막상 들어도 운영법을 몰라서 답답했죠? 그래서 제가 이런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윈스턴 공격 강의를 들고 왔어요. 그러니 영상 끝까지 보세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영상 아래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민튜브 채널 성장에 크게 기여하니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자, 본격적으로 원숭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윈스턴 디바 아니면 윈스턴 레킹볼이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윈스턴 강의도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윈스턴 공격하실 때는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jump pack을 절대 깊게 뛰지 말자입니다. 우리 팀의 겐지나 트레이서나 겐트 완전 이런 조합이 아니라면 첫 번째 진입 때 너무 깊숙하게 뛰지 마세요. 무조건 원숭이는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첫 진입 때 상대팀 위도우가 여기 앞에 보이죠? 앞에 보이죠? 딱 어중간한 중간 위치로 뛰어줍니다. 앞쪽까지 진영을 좀 당겨주는 거예요. 하지만 상대팀 둠피스트와 수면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 두 번째도 똑같아요. 두 번째 진입할 때도 무조건 깊게 뛰지 맙시다. 상대팀 주변 발코니나 고지대가 있다면 그쪽 위로 먼저 뛰어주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서도 있다가 딱 여기 정확하게 착지를 해줍니다. 여기서 상대팀 다 바라보면서 천천히 지지시면 됩니다. 원숭이 할 때는 진영을 천천히 앞쪽으로 당기면서 상대팀 몰아넣고 패는 식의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진영을 잡아주고 그 진영 속에서 우리 팀 딜러들이 딜을 넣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 위쪽에 있고 몰래 숨어주니까 이렇게 로켓펀치 안 맞고 결국에는 둠피스트 친구를 잡아줬죠. 그리고 위쪽에 바티스트 혼자 2층 고지대에 올라가 있으니까 몰아내주고, 그리고 jump pack 기다리면서 이렇게 위도우 친구가 혼자 있잖아요. 훅 빠진 것도 정확하게 봤잖아요. 이 순간에 점프를 띄워줍니다. 점프를 뛸 때도 오른쪽 엄폐물 껴주면서 상대팀 딜각 최대한 피하는 위치로 띄워주는 겁니다. 무빙을 잘해야 돼요. 원숭이는 정말 쉽게 죽을 수 있는 친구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친구까지 이제 한두 명 잡다 보니까 나머지 친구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준 모습이고, 둠피스트 친구까지 같이 팀원과 함께 양각을 잡아주면서 천천히 마무리해주는 겁니다. 원숭이 할 때 첫 번째 진입할 때 상대팀 힐러 진 쪽으로 막 진입하지 마세요. 그냥 상대팀 주변 고지대 아니면 발코니 쪽으로 한번 점프 뛰고 그 위치에서 호빵 깔고 좀 버티면서 그 다음 jump pack을 사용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 첫 진입 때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진입 한 번만 살게 되면은 분명히 게임 술술 풀릴 겁니다. 여기서도 우리 팀 두 명이 죽었지만 그래도 역각에서 천천히 숨어있다가 상대팀 천천히 왔죠? 이 순간일 때 라인하르트를 노릴 수도 있죠. 하지만 상대팀은 아나와 바티스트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팀 뒷진영과 앞진영을 가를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상대팀 딜라인을 한번 띄워주는데 상대팀 라인과 상대팀 뒷진영을 완전히 호빵 하나로 갈랐죠. 이런 플레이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상대팀 라인이 어느 정도 무리해서 앞쪽으로 나와 있다면 이런 플레이로 상대팀 힐을 다 차단해 보세요. 그리고 궁이 있기 때문에 이 둔발놈 친구 궁극기로 참교육을 해주고, 그리고 위도우 친구 잡을 때도 드리블을 해줘야 되는데 드리블 할 때도 최대한 앞쪽까지 붙은 이후에 한 번 밀치고 한 번 밀치고 그 다음에 점프 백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애매한 거리라면 점프 백 쓰면서 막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한 번 밀치고 밀쳐지는 그 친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위도우 친구 끝까지 물어줍니다. 정말 집요하게 물어야 돼요. 징글징글하게 물면서 이렇게 끝까지 버텨주고, 우리 팀 루시우 친구가 비트를 정말 잘 써줬기 때문에 이렇게 비트와 함께 라인 대지분쇄에 살았고, 그리고 아나 친구 물 때도 평타 계속해서 섞어주세요. 평타를 섞는 이유는 이 지지미가 은근히 딜이 약하기 때문에 그 딜을 평타로 보완을 해주는 겁니다. 앞에 붙었다면 최대한 지질 때 근접 공격을 사용을 해봅시다. 그리고 앞쪽까지 한번 호빵을 깔아주면서 앞쪽 진영까지 한번 밀고 들어간 모습이고, 그리고 지금 라인하르트가 개피죠. 이 상황일 때 라인 개피라는 소리가 들리고 라인 포커싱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우리 융화가 있는 쪽으로 함께 라인하르트 쪽으로 점프를 했지만 제가 오히려 낚였죠. 오히려 빨려 들어간 모습이고, 이것 때문에 결국 지게 됐어요. 그리고 바로 넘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한타 공격 윈스턴 할 때 첫 번째 진입을 안전하게 뛰어야 된다고 했죠. 2층에 있는 친구들 호빵과 함께 몰아내주고 2층 고지대에서 안전하게 각을 봅니다. 각을 보는데 우리 팀 리퍼가 대박을 쳤죠. 원숭이 할 때는 버스 타는 법도 알아야 됩니다. 버스도 신나게 타주고, 그리고 둔발놈 잡으러 갔는데 이래서 둔발놈이죠. P1인 둔발놈을 <laughs> P200짜리 원숭이가 못 잡았죠. 그건 안타깝게 됐지만 그래도 잘 밀었죠. 그리고 2층 고지대에 최대한 머물러 주면서 첫 번째 진입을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를 주변 시야 확인을 해주면서 준비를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 팀이 2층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천천히 2층을 같이 먹어준 모습이고, 이 상황일 때 상대팀 앞라인과 상대팀 뒷라인과 완전히 갈라져 있죠. 이런 상황일 때는 상대팀 앞라인을 호빵과 함께 완전히 가둬놓고 힐 차단시키고 그리고 앞라인 포커싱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내려와서 호빵 깔고, 그리고 라인하르트 밀리는 친구, 라붕이 친구를 밀어줍니다. 그리고 궁을 키고 마무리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아나 친구까지 정확하게 캐치를 해주고 잡아주는 플레이. 첫 진입만 정말 잘 뛰면은 이런 식으로 게임 쉽게 쉽게 풀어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윈스턴 공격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윈스턴 하실 때 첫 번째 진입 때 상대팀한테 깊숙하게 뛰는 게 아니라 상대팀 주변 발콘이나 상대팀 주변 역각쯤으로 뛰려고 해보세요. 역각에 뛰고 호빵을 깔고 와리가리를 하면서 최대한 jump pack 돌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팀을 몰아넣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돼요. 상대팀 탱커 주변에 뛰어도 되니까 상대팀 최대한 몰아넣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봅시다. 이것만 딱 하나만 지켜도 정말 점수 쭉쭉 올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대팀 앞라인이 상대팀 진영과 좀 떨어져서 플레이를 한다면 상대팀 딜라인과 앞라인을 중간을 정확하게 갈라주면서 호빵을 치고 앞라인을 포커싱 하던지 아니면 딜라인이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주던지 이 두 가지 플레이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이 두 플레이 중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맞춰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윈스턴 궁극기 쓰실 때는 거리가 애매하다 싶으면 한번 밀치고 그 뒤에 jump pack으로 따라가려고 해보세요. 괜히 jump pack 쓰고 밀치면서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한번 밀치고 따라간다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공격 윈스턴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영상이 좋았다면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민튜브 채널 성장에 크게 기여하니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다음번에도 더욱더 유익한 윈스턴 영상들 아니면 다른 영상들 많이 많이 들고 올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